자, 문법 형용사 to부정사 해보자고. 자, 요거는 요 파트는 뭐냐면 to부정사의 뜻이 여러 개가 있잖아. to부정사의 뜻을 뭐 간단하게 하면 명사적 용법이 걷기가 있고 형용사적이 뭐야? 해석이 하는 할이지. 하는 할. 이거 이미 다 배운 거야. 그 다음에 뭐뭐 하기 위해. 그치? 뭐뭐 하다니. 이렇게. 우리가 배운 게 이제 이게 핵심적이잖아. 여기 해석은 뭐냐면 뭐뭐 해서야. 근데 이 to부정사가 뭐뭐 해서라고 될 때 앞에 감정의 형용사가 있단 말이야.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 뒤에 있는 to부정사는 뭐뭐 해서야. 만약에 같은 용법을 고르라고 하면 감정의 형용사만 찾으면 되는 거야. 그럼 해석이 똑같단 말이야. 그래서 요런 게 이제 감정이잖아. 그치? 기쁜, 행복한, 기쁜, 놀란, 슬픈 이거지. 이런 게 전부 다 감정이란 말이야. 자, 이건 다 암기해야 되는 거야. 이런 감정의 형용사 뒤에 to부정사는 뭐뭐 해서야 해? 자, 첫 번째 보면 she was happy. 그녀는 행복했다. 이게 감정이잖아. To be back home. 집에 와서 이렇게 뭐뭐 해서 와서 와서라고 하는데 I was sad. 나는 슬펐다. To watch the scene. 그 현장을 봐서 보고서 보고 나서 뭐 다 돼. 그 장면을 보고 나서 슬펐다. 이것도 감정이잖아. I'm so proud. Proud는 나는 매우 자랑스러운이지. 자랑스러운도 감정이잖아. 나는 매우 자랑스럽다. To win the race. 뭐해서? 경주에 이겨서. He was disappointed. 이게 실망한이라는 뜻이란 말이야. 이것도 감정이잖아. 그는 실망했다. Not to see her again. 그녀를 다시 보지 못해서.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랑 용법을 같은 거 고르시오 하면 앞에 감정을 찾으면 되겠지? 감정이 아니면 뜻이 다른 게 되겠지. 이런 게 되는 거야. 걷기, 하는 날, 하기 위해 하다니 이 정도 되지? 자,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필기하고 자, 그다음 가볼게. 예문을 문장을 몇 개를 봐봅시다. 자, 1번을 봐보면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안 맞은 것은 We are proud. 우리는 자랑스럽다. Have you on our team. 우리 팀에 너를 가져서지. 우리 팀에 너를, 이게 사람의 감정이잖아. 그지? 우리 팀에 너를 가져서. 뭐뭐 해서로 써야 되니까 to have가 되는 거지. 뭐뭐 해서라는 말은 to부정사로 써야 되는 거니까. 정답은 1번이 되고, 됐지? 자, 다음 2번으로 가볼게.
자, 다음 중 밑줄 친 부분의 쓰임이 보기와 같은 것은, 자, 보기가 she was disappointed. 이게 실망 아니지? 감정. Failed the test니까 시험에 떨어져서지. 이거 뭐뭐 해서. 그럼 앞에 감정을 찾으면 된단 말이야. 앞에 감정이 있는 게 누구야? 여기네. We are very lucky. 그지? We are very lucky. 우리 매우 운이 좋았다. 뭐에다니? 그 화창한 날씨를 가져서. 이렇게. 요거는 뭐냐면 my goal is to pass the test. 시험에 합격하는 것이다지. 이게. 비동사 뒤에 to부정사는 원래 걷기고 얘는 문장의 맨 앞에 있으니까 당연히 걷기지. 그지? 충분히 잠을 자는 것은 얘는 어디 있어? 동사 뒤. 동사 뒤에 있는 to부정사도 걷기지. 목적어로. 나는 결심했다. 운동하기로. 이렇게 운동하기. 얘도 주어 다음에 동사 다음에 목적어잖아. 나는 계획하고 있다. 가지는 걸 뭐야? Surprise 파티를 여는 것을 이렇게 할게. 정답은 4번이지. 됐지? 자, 그 다음에 자, 3번은 I'm happy. 사람에 누가 있는 거야? 감정이 있지? 그럼 뭐 뭐 해서지? The leaves spiraling down from the trees. 그러니까 나는 행복하다 봐서, 기쁘다 봐서. 나무가 나선형으로 떨어지는 거야. 나무로부터. Spiraling이 약간 어렵지. 나선형으로 떨어지는 걸 봐서. 그러면 감정을 찾으면 되겠지. 앞에 누가 있어? Surprised 있네. 그치? 나는 놀랐다. To hear of his failure. 그의 실패에 대해서 들어서. 자, 다른 거 해볼게. He came out. to부정사는 여기 띄워놓고 해석하면 되지. 그는 왔다. 보기 위해가 맞겠지. 하기 위해. 자, 그의 할머니는 살았다. 그래서 그리고 뭐뭐하다 이게. 우리 외운 거 to부정사 해석이 8개 배웠지? 그래서 80살이 되었다고. I came here. 나는 여기 왔다. To learn English. 영어를 배우기 위해가 맞겠지? 하기 위해. 자, they need to speak English. 그들은 영어를 말할 필요가 있다. To do that. 그것을 하기 위해. 얘도 뭐뭐 하기 위해는, 그치? 이렇게. 정답은 몇 번이 맞다? 4번이 맞는 거야. 자, 4, 5번을 볼게요, 한번. 자, 4번. 다음 중 밑줄 친 부분의 쓰임이 나머지 넷과 다른 거. 자, I'm very happy, I'm glad, surprised, excited. 서람이 전부 다 뭐야? 감정이지. 다 뭐뭐 해서인데 얘만 감정이 아니지. 탐은 잘 왔다. To be a president. 그리고 이렇게 결과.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대통령이 되었다. 이렇게. 얘만 걔야. 정답은 4번이지. 자, 여기도 밑줄 친 부분의 쓰임이 나머지들과 다른 거. 만약에 잘 모르겠으면 봐. 우리가 배운 게 얘란 말이야. 감정이지. 이렇게. 근데 앞에 감정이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는 거지.
자, want라는 동사 뒤에는 무슨 자리? 목적어 자리니까 뭐라고? 걷기. 여기도 hope 뒤에는 동사 뒤에 to부정사니까 뭐야? 걷기. 얘는 문장이 맨 앞에 있는 to부정사 주어니까 걷기. 얘는 아까 be동사 뒤도 뭐라 했지 선생님이? 걷기라겠지. 얘는 다 걷기야. 자, 너는 원하니? have 먹기를. 쟤는 희망한다? 공부하기를. 운동하는 것은. 내 취미는 피아노를 연주하는 것이다. 자, 이해됐지? 자, 요 정도 알고 있으면 웬만한 학교에서는 충분히 맞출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수고했습니다.